7절에서 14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21장 7절에서 14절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함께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거리가 불과 한 50칸쯤 되므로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 든 그물을 끌고 와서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시니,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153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끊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서 우리가 사람을 낚는 어부라는 제목으로 함께 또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해피데이 선포식을 하는 날이고, 이제 해피데이의 이 여정을 이제 출발하는 그런 주일이고 해서 우리 전도에 관한 주제로 본문 말씀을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한번 인사하시고 말씀 나누도록 하시겠습니다. 한 주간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한번 인사하시겠습니까? 예, 걱정하지 마세요. 한번 인사하십시오. 하나님께 맡깁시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예수님 안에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것을 다 받아주십니다. 우리의 부족한 모습도 받아주시고, 우리의 그 걱정거리도 받아주시고, 또 우리의 그 참 작지만 하나님이 선물같이 주신 그 귀한 믿음도 기쁘게 받아주시고, 아니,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다 받아주시는데 뭐 우리가 움츠릴 게 있겠습니까? 뭐 그리 그냥 낙심이 돼가지고 어깨가 축 늘어질 필요가 있겠습니까? 우리에게 이 좋은 친구가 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이해하실 뿐만 아니라 또 도와주시는 주님이 바로 여러분 곁에 계십니다.
오늘도 이 주의 날 그 주님의 손을 다시 한번 꽉 붙잡고 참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나누기 앞서서 한번 이런 경우를 들어보신 적들이 다 있으실 거예요. 처음에는 분명히 고상하고 아름다운 목표를 가지고서 시작한 일이었는데 도중에 그 처음 마음, 그 목표를 잊어버리고 그냥 뭐랄까요? 보통 수준으로, 아니 더 그 수준 이하로 참 전락하게 되는 추하고 악한 그런 우리 인생의 모습이 참 얼마든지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는 것이죠. 어떤 이야기인가 하면 예를 들면 그렇습니다. 부모 없는 그 불쌍한 아이들을 위해서 내가 평생 섬김의 삶을 살리라, 이렇게 작정하고 사회복지학을 공부하고 그리고 참 멋진 고아원도 설립하고 원장님이 되었는데, 그러나 그만 그 마음을 그 마음이 변한 것이죠. 그 처음에 목표를 잊어버리고 나중에는 그 고아들을 참 섬기기보다는 이용해서 더 많은 자신의 영리를 추구하는 이런 경우가 우리 인간 사회 속에는 또 참 볼 수 있는 일이죠. 복음이 닿지 않는 저 가난하고 불쌍한 나라에 내가 영혼들을 구원하겠다는 그 불타는 구령의 열정을 가지고 선교사가 되었는데, 그만 세월이 지나면서 처음에 그 마음, 그 목표를 잊어버리고 오히려 이 선교를 구실로 해서 사업을 하는 이런 참 모습도 우리가 또 볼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상황들이 다 그 초심을 잃어버려서 그렇게 된 것이지요. 그 처음 마음, 첫 그 목표를 잊어버리니까 중간에 그렇게 변질이 되고 그렇게 다운이 되고 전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실 오늘 이 읽은 본문은 지난주에 사실 이어서 본문을 좀 제가 생각을 했는데, 오늘 좀 전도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서 말씀을 보니까 또 하나님 주시는 또 귀한 또 깨달음이 있어서 그것들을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오늘 본문에도 나옵니다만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죠. 지난 시간에 우리는 오늘 이 예수님이 나타나신 장면이 베드로와 그 제자들이 처음에 예수님 만나던 장면과 아주 비슷하다는 사실을 살폈습니다.
알고 봤더니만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의도적으로 그 예전에 갈릴리 호수 처음에 베드로를 부르실 때에 그때를 염두에 두시고 지금 이렇게 이 상황을 재현하고 계신 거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고기 잡으러나 가야겠다라고 참 하는 이 베드로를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뭔가 처음에 그때 그 마음, 처음에 그때 들었던 그 말을 다시금 기억하도록 지금 이런 상황을 연출하고 계신 거죠. 밤새도록 한 마리도 잡지 못하는 이런 허탕치는 것도 비슷하고, 또 주님이 나타나셔서 깊은 데로 그물을 던져봐라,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봐라, 이것도 비슷하시고, 거기에 또 순종해서 그렇게 그물을 던졌는데 막 고기가 찢어질 만큼 이렇게 많은 물고기를 잡게 하는 이 모든 것들이 이게 지금 예수님이 의도하신 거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전에 도대체 무엇 때문에 지금 이제 부활하신 이후에 다시 갈릴리로 찾아온 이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주님께서는 이 상황을 연출하고 계신가? 혹시 여러분 3년 전에 예수님이 베드로를 처음 만나셨을 때, 그런 일이 있었을 때 예수님이 베드로를 뭐라고 부르셨는지 아십니까? 내가 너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날로부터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이 제자들의 삶이 완전히 새로운 길로 들어섰거든요. 지금 주님께서 그때와 똑같은 상황을 이렇게 만드신 것은 바로 그 처음 주님의 그 부르심, 그것을 다시 기억하도록 하기 위한 그런 오늘의 이 장면이 되는 것이죠. 사실은 오늘 설교 제목을 예수님과 함께하는 아침 식사 이렇게 잡았다가 또 여기저기 153마리를 잡았고, 또 숯불이 또 참 의미가 있겠다. 사실 제가 설교 준비를 하면서 좀 이렇게 여기저기 방황을 했는데 주님께서 이런 또 생각을 저에게 또 분명하게 주시는 것을 느꼈습니다. 지금 베드로가 내가 고기 잡으러나 가야겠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베드로에게 지금 예수님께서 다시 찾아오신 거예요. 지금 베드로 마음은 내가 예수님 3년 따라다녔고 많은 말씀 들었고 뭐 볼 거 안 볼 거 다 봤다. 하지만 그게 뭐 어쩌란 말인가? 더 이상 내 마음엔 하나님의 나라도 복음도 구원도 다 귀찮고 난 지쳤고 그냥 하루하루 입에 풀칠이나 하면서 막 그냥 그렇게 사는 거지. 사실 그런 심정이 그의 이 독백, 그의 말에 지금 포함되어 있는 의미거든요. 나는 고기나 잡으러 가겠다. 근데 예수님은 베드로를 포기하지 않고 다시 찾아오신 겁니다. 그래서 말씀하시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를 지기 전 그 제자들과 함께 살을 맞대고 같이 식사하고 같이 주무시고 하면서 지내던 때와 분명 지금 부활하신 지금은 상황이 달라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분명 예수님은 살아나셨지만 예전에 그 예수님과는 다른 모습이 분명합니다. 잘 못 알아볼 정도로요. 그리고 그분이 지금 늘 같이 계신 것도 아닙니다. 상황이 많이 변했어요. 하지만 주님은 그들에게 다시 찾아오시고 상황이 변했다고 해서 목적까지 변한 건 아니다. 이런 말씀을 지금 메시지를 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낙심하고 실패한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다시 회복시키시고 다시 용기를 내게 하시고 다시 당신의 그 제자의 자리에 굳건히 세우시는 장면이 바로 이 요한복음 마지막 장 에필로그라고 하는 21장의 내용이지 않습니까? 어떤 주님의 마음입니까? 너는 사람 낚는 어부로 처음부터 나에게 부름을 받지 않았느냐? 그 길을 계속 가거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다시 그 잃어버렸던 소명, 그 낙심한 그 마음, 그리고 그의 삶의 그 목적을 다시 새롭게 되찾게 되는 그런 내용이 오늘 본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나누면서 한번 스스로 좀 질문을 해보시는 분이 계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요즘에 무엇을 열심히 낚고 계십니까? 무엇을 잡기 위해서 그렇게 애를 쓰시고 땀 흘리고 계십니까? 지금까지 나는 뭔가를 열심히 해왔는데 과연 내가 지금 꺼내어 볼 수 있는 그런 내 인생을 통해 낚은 것이 있다면 그건 뭡니까? 여러분, 이렇게 한번 좀 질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기 자신에게요. 이것은 어떤 일을 했느냐 안 했느냐 이런 차원의 질문이라기보다는 도대체 나는 목표가 무엇인가? 도대체 내 삶은 어떠할 때 진정한 의미가 있는가? 이런 수준의, 이런 차원의 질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과 만난 후에 그 인생의 목적이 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 베드로 말이죠. 예수님 만나기 전에 이 베드로의 인생 목적은 고기를 많이 잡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돈을 많이 벌어서 부자가 되는 것이었겠죠. 예수님 만나기 전에 여러분, 마태복음을 쓴 세리 마태라고 하는 제자의 꿈이 뭐였을까요? 그것은 어떻게 해서든지 이 로마의 정부의 인정을 받고, 그래서 어쩌면 나도 저 세리장이라고 하는 저 자리까지 한번 승진해 봐야 되겠다. 그것이 마태의 예수님 만나기 전에 목표였습니다. 꿈이었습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람이 예수님 만나기 전부터 대단히 특별한 사람이었는데, 이 바울의 예수님 만나기 전에 꿈이 뭐였냐면은, 내가 이 유대 사회에서 내가 이 율법을 가지고서 최고의 수준까지 가는 그런 학자가 되고 영향력 있는 그런 인정받는 이 유대인이 되겠다는 것이, 그것이 바로 이 바울의 아주 큰 야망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공부를 했던 사람이지요. 하나님은 나중에 그의 그 열심히 공부한 것을 오히려 더 그의 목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귀하게 사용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여러분, 사람의 인생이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나면은 예수님을 참 우리가 만났을 때 우리가 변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특별히 나의 삶의 그 목표, 목적 이런 것들이 변하게 되는 것이죠. 결코 더 이상 돈, 돈 하면서만 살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냥 무조건 내가 더 유명해지고 무조건 우리 자식들이 그냥 성공하고 이런 것만이 예수를 만나고 난 뒤에도 계속해서 목표가 될 수 없습니다. 그보다 더 큰 목표를 알게 되었기 때문인 것이죠. 예수님 믿는 사람은 그저 하루하루 먹고 마시고 사는 것에 만족하며 살아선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주님의 마음을 모르는 행동인 것이지요. 주님께서는 우리의 필요를 채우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할지를 분명하게 가르쳐 주셨죠. 여러분, 그게 무엇일까요? 오늘도 우리는 지난 한 주간 다 각자 자기 자리에서 다양한 모습으로 살고 왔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에겐 동일한 인생의 목적이 있지요. 그것은 베드로뿐만 아니라 제자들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사람을 낚는 어부로 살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내가 오늘 이 베드로의 이 자리에 있는 사람인 거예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사람을 낚는 어부. 여러분이 낚는다는 말이 어감이 사실은 별로 안 좋아요. 요즘에 낚인다 이런 게 별로, 그죠? 안 좋은 좀 부정적인 느낌의 단어지만 사람을 낚는다라고 하는 이 말의 뜻은 뭐냐면 사람을 살린다, 구원한다는 차원에서 성경에서는 쓰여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사람을 낚는 어부, 사람을 살리고 구원하는 그런 인생이라는 말인데 사실 이것을 우리가 잘 감당하려면 무엇보다도 내가 누군가를 구원해 줄 능력이 없다는 것을 인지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군가를 구원해 줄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오직 구원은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과 그 대속의 공로를 믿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기 위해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자세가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께서 지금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잃어버린 자를 찾으시는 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이러면서 동참하는 자세가 이게 사람 낚는 어부의 중요한 자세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여러분, 우리는 끝까지 섬기려고 하고 돕는 그런 위치에 그런 심정으로 이 사람 낚는 어부의 일을 해야 되는 것이지, 마치 내가 진짜 사람을 살리고 구원할 것처럼 생각하면 그게 다 이단의 괴수가 되고 마는 것이죠. 정작 자기가 그 예수님의 자리에서 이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 베드로에게 주신 말씀이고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말씀인데, 이것은 내가 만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도록 내가 어떻게 하면 행동할까? 어떻게 내가 대할까? 이 사람이 하나님을 알았으면 좋겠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간절한 마음을 품고 사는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가끔씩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 하는 말에 우리는 오해를 합니다. 어떤 오해를 하냐면, 그러면 신학교를 가라는 말인가? 목사가 되고 선교사가 되라는 말인가? 나 같은 평신도는 사람 낚는 어부? 아무 상관없겠지. 이게 전부 다 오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람 낚는 어부로 만드시겠다는 것은 내가 너를 목사로 만들게, 선교사로 만들게 이런 뜻이 아니라, 이건 직업을 바꾸라는 요청이 아니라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이 구원의 은혜가, 하나님의 이 사랑이 나를 통해서 이 사람에게 좀 잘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내 인생의 목적과 태도에 대한 그런 주님의 이 명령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사람을 낚는다, 사람을 우리가 참 어떻게 지금 하겠다고 하는데 이게 참 우리의 인생의 큰 축복입니다. 어떤 글을 보니까 어디서 봤죠? 타인은 지옥이다, 이런 문구를 제가 본 적이 있는데, 여러분, 다른 사람과 관계하는 것부터가 벌써 스트레스가 탁 되고 그런 분들 혹시 계시지 않습니까? 세상의 많은 일 중에 제일 힘든 일이 사람 만나는 일이고 사람과 관계하는 일이다 하는 것이 우리의 중에 어떤 분들의 고백인데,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된다 하는 이 말은 완전 거꾸로의 이야기입니다. 그건 사람을 만나는 게 축복이고 사람과 관계하는 게 이게 진짜 너무너무 보람있고 의미 있는 삶이 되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혹시 소극적이신 분, 내성적이신 분, 사람 만나는 거 뭐 이런 거를 그렇게 즐거워하지 않는 그런 분들은 아예 마음문을 참 닫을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여러분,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때 우리의 인생은 훨씬 더 활기차고 행복감을 느끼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내가 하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모르던 사람이 하나님을 안다, 하나님을 믿게 되었다, 그리고 함께 교회를 다니고 함께 이 신앙의 여정을 가게 된다. 이건요, 우리의 이 인생 진짜 의미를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 정도 되면은 제법 살만한데 싶은데도 그 의미를 못 찾아서 마음이 허망한 분들이 많은데, 여러분, 사람을 낚는 어부로 살면 우리의 인생에 그런 허무와 절망이 들어올 수가 없어요. 이것이야말로 참 복이구나. 이것이야말로 내 인생의 참된 기쁨이구나. 이것을 반드시 경험하게 됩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당신의 제자들을 또 오늘날 우리를 사람을 낚는 어부로 부르시는 까닭은 무엇보다도 먼저 우리 자신에게 복된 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마치 뭐 도구처럼 써가지고서 우리를 어떻게 에너지를 단지 소진시키는 그런 일이 아니라, 무엇보다도 이 사람을 낚는 이 어부로 사는 것은 바로 우리 자신들에게 가장 큰 축복이 되기 때문인 것이죠. 밤새도록 수고했지만 빈 그물을 들고 빈 배로 돌아오는 여러분, 이 베드로의 허탈한 마음. 그런데 그 마음을 지금 예수님께서 변화시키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다시 부르고 계시는 것이죠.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전도는 나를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 전도는요, 사실 내가 제일 행복해지는 그런 하나님의 축복인 것이죠. 사람을 낚는 것을 우리가 보통 전도라고 이렇게 교회에서 말하는데, 전도, 도를 전한다, 구원의 도를 전하는 것을 우리가 전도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전도를 주님의 명령, 지상 명령, 제일 큰 명령으로 잘 알고 있는데, 여러분, 전도의 명령은 결코 우리를 구속하고 억압하고 억지로 하라는 그런 명령이 아닙니다. 누구를 위한 것이라고요? 나를 위한 것입니다. 내 영혼을 위한 것이고 내 이 땅에서의 삶의 행복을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꼭 전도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알아야 됩니다. 이 영혼을 섬기고 영혼을 돕고 한 사람이 누군가가 예수님을 만나게 하는 이 일에 중매자가 된다는 것, 이 일에 내가 통로가 된다는 게, 이런 거구나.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꼭 그 기쁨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걸 모르니까 억지로 의무적으로 전도를 우리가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자원하는 마음과 기쁨으로 하는 것이 전도입니다. 당연하죠. 왜냐하면 내 안에 있는 이 기쁨과 소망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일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요, 전도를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면 우리의 신앙 영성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내가 전도가 잘 안 된다. 요새는 예수님 나타내는 것이 부담스럽다. 벌써 자신이 없는 거예요. 직장인으로서는 그냥 사회인으로서는 잘하고 있는지 모르지만 신앙인으로서 지금 수준 이하니까 내가 지금 전도가 안 되는 거고 못하겠는 거죠. 제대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자연스럽게 이 전도는 기쁘게 할 수 있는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혜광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자 이 제목을 가지고서 우리가 한번 이 해피데이를 시작을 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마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뭐랄까요? 이 전도의 기쁨, 이 영혼 구원의 이 참 감동, 이것을 우리가 꼭 경험하는 이번 해피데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건요, 내 마음의 태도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로 예수님께 낚인 사람이라면 나도 반드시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누군가를 이 그리스도에게로 낚는 일을 하게 되는 것이죠. 얼마나 마음이 참 그 일에 진심이 되는지 모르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데살로니가전서 2장 19절에서 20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는데 함께 우리가 읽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을 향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역시 바울이 개척해서 바울이 전도해서 모아놓은 이 사람들인데 자신의 수고와 헌신을 통해서 새 생명을 얻은 이 사람들을 바울이 뭐라고 말을 하는가? 한번 같이 19절, 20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아멘. 여러분, 제가 새 번역으로 이 말씀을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께서 오실 때에 그분 앞에서 우리의 희망이나 기쁨이나 자랑할 면류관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여러분이야말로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우리는 바로 사도된 바울, 그리고 열심히 복음을 전한 우리 성도들을 지금 의미하는 것이죠. 우리가 언젠가 다 주님 앞에 서게 될 터인데 그때 우리의 면류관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사람입니다. 영혼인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의 영혼을 섬기고 도운 것이 이게 하나님 앞에 가서 우리의 면류관이 된다, 이런 것이죠. 여러분, 우리에게 과연 주님 앞에 가서 그렇게 꺼내어 놓을 우리의 자랑과 기쁨, 면류관이 얼마나 있는지 이번 해피데이를 통해서 우리가 한번 참 먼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을 낚는 인생, 이것처럼 이 땅에서 우리 인생을 의미 있게 하고 하나님 나라 가서 복되게 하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모두의 소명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혜광교회를 이제 다시 한번 해피데이를 통해서 이 거룩한 부르심으로 다시 부르고 있는 것이 저는 오늘 말씀에 참 주님의 마음이라고 믿습니다. 자신 없어도 괜찮고 지금까지 전도를 잘 못해도 상관없습니다. 내가 이게 주님이 나를 향한 부르심이구나, 이 확신만 분명하다면 여러분 누구든지 기도하며 이 한 사람이 한 영혼을 전도하는 이번 해피데이에 여러분 순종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다시 찾아오신 거예요. 그리고는 다시 그 첫 마음을 지금 가르쳐주고 계시지 않습니까? 사람을 낚는 것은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래서 동참하기만 하면 하나님의 축복이 반드시 거기에는 있는 것이죠. 한번 따라합시다. 영혼이 내 면류관이다. 올 가을에 여러분의 면류관이 아주 참 풍성해지는 그런 혜광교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 511장.